어느 날 약수터 옆에 서 있는 참나무 한 그루가 내 눈에 들어왔다. 인연이란 참으로 묘하디 묘한 것이어서 하필이면 나무에 박힌 녹슨 대못이 먼저 눈에 보였다. 오래전에 누군가 바가지를 걸어놓기 위해 박아놓은 것 같았다. 손으로는 빼낼 재간이 없어 그대로 내려왔는데 두고두고 그 대못이 가슴에 남았다. 그 다음 주말 나는 배낭에 장도리를 챙겨놓고 약수터로 올라갔다. 녹슨 못을 빼내고 나니 마음이 그렇게 후련할 수가 없었다. 그 나무와의 인연은 그렇게 시작됐다. 바야흐로 사월이 되면서 참나무는 연두빛의 아름다운 잎을 가지마다 무성하게 토해내고 있었다. 그 후로 나는 그 참나무를 보기 위해, 아니 보고 싶어 산에 오르는 기분이 들었다. 괜히 마음이 심산스러울 때, 남에게 무심코 아픈 말을 내뱉고 후회할 때, 또한 이유 없는 공허감에 사로잡힐 때면 나는 그 나무를 보러 올라가곤 했다. 나무는 언제나 그 자리에 서 있었고 내게 시원한 그늘을 내주며 때로는 미소를 짓거나 무어라 말을 건네오는 것 같았다. 중약. 지난 주말에도 나는 산에 다녀왔다. 눈 내린 날이었다. 불과 일주일 만에 약수터 참나무는 제 스스로 모든 잎을 떨군 채 찬바람 속에 무연히 서 있었다. 그리고 침묵의 시간으로 돌아간 듯 더 이상 말이 없었다. 내가 못을 빼냈던 자리를 찾아보았다. 상처는 아직도 완전히 아물지 않는 상태였다. 그 헐벗은 나무를 보며 나는 생각했다. 그동안 나는 사소한 일에도 얼마나 자주 마음이 흔들렸던가. 또 어쩌다 상처를 받게 되면 얼마나 많은 원망의 시간을 보냈던가. 그리고 나는 길을 잃은 사람이 다시 찾아올 수 있도록 변함없이 그 자리에 서 있었던 적이 있었던가. 그렇게 말없이 기다림을 실천한 적이 있었던가. 이제부터는 한 그루 나무처럼 살고 싶다. 자기 자리에 굳건히 뿌리를 내리고 세월이 가져다주는 변화를 조용히 받아들이며 가끔은 누군가 찾아와 기대고 쉴 수 있는 사람이 되었으면 싶다. 겉모습은 어쩔 수 없이 변하더라도 속마음은 변하지 않는 사람이 되고 싶다. 한 그루 나무처럼 말이다. 한 그루 나무처럼 윤대영님의 수필 한 부분을 옮겨왔네요. 한 그루 나무처럼 살고 싶다는 이 수필과 마음이 가까이 느껴지는 시간입니다.
옛날에 나무 한 그루가 서 있었다. 그 나무에게는 사랑하는 소년이 있었다. 소년은 나무 줄기를 타고 올라가며 매달려 놀고 그네도 타며 사과도 먹고 숨바꼭질을 했다. 피곤해지면 나무 그늘에서 잠을 청하기도 했다. 세월이 흘러서 소년은 물건 살 돈이 필요해서 사과를 따서 가져간다. 후에 많은 세월이 지나 소년은 나뭇가지를 베어서 집을 짓는다. 또 시간이 지나 소년은 나무 줄기를 베어 배를 만들어서 타고 멀리 떠난다. 오랜 세월이 지나서 소년이 다시 돌아오는데 나무는 안간힘을 다해서 굽은 몸뚱이를 펴서 밑동을 내놓는다. 나무 밑동에 앉아서 지친 몸을 쉬고 나무는 행복했다. 셸 실버스타인 아낌없이 주는 나무. 나무는 정말 우리에게 큰 행복을 주네요.